안녕하세요. 한지명입니다. 2단계 수행의무의 식별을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리뷰 프레임으로 정의를 하죠. 첫 번째, 계약의 식별입니다. 1단계에서 보실 부분이죠. 고객이 정당한 기대를 한다. 그러면 계약상 의무에 포함이 되죠. 그런데 주의하실 부분은 계약 개시 시점에 정당한 기대를 해야 된다라고 강조를 해드렸습니다. 계약 중간에 이미 계약은 체결이 됐고 중간에 정당한 기대를 하게 되면 충당부채를 쌓는다라고 강조를 해드렸죠. 다음은 구별되는지 검토입니다. 구별되는지는 효익 측면에서 구별되는지 계약 측면에서 구별되는지를 모두 봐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효익 측면에서 구별되는지는 그 자체로 효익이 있는지, 그 자체로 효익이 있으면 구별이 되죠. 그 다음에 쉽게 이용할 수 있는 다른 자원과 함께 효익이 있는지, 원래 다른 자원과 함께 효익이 있다면 구별되는 게 아닌데 쉽게 이용할 수 있기 때문에 구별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쉽게 이용할 수 있다라는 건 지금 살 수 있거나 아니면 이미 갖고 있는 것, 이럴 때는 쉽게 이용할 수 있는 거죠. 이런 판단을 할 때는 계약상 제한은 고려하지 않았죠. 그래서 이 식별된 약속 자체의 특성으로 판단을 한다. 이 부분도 강조를 해드렸습니다. 다음은 계약 측면에서 구별이죠. 계약 측면에서의 구별을 볼 때는 개념에 입각해서 판단을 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개념을 먼저 봤죠. 그래서 분리할 수 있는 위험을 봤는데요. 여기서 위험은 이행 위험이었죠. 그래서 이 이행 위험, 약속을 이행하는 위험을 분리할 수 있는지를 먼저 봤고요. 그 다음에 이 관계가, 이 약속들이 변형적 관계에 있는지 아니면 단순히 기능적 관계에 있는지, 단순합과 결합이 같은지 다른지에 기초해서 검토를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검토 요소를 세 가지를 보셨는데요. 이 검토 요소는 합치는 경우라고 말씀을 드렸죠. 합치는 경우예요. 구별되는 경우가 아니라 합치는 경우고, 이 요소를 모두 충족해야 되는 게 아니었죠. 네, 이 산업별 다양한 산업을 고려해서 만든 거기 때문에 이 서로 간에 참조는 되지만 모두 충족해야 되는 건 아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첫 번째는 통합하는 유의적인 용역을 제공하는 경우죠. 이 개별 산출물을 제공하는 거라면 그때는 구별이 되는데, 결합 산출물, 통합하는 유의적인 용역을 제공한 결합 산출물에 투입물을 제공한다. 그런 경우라면 합치는 경우죠.
유의적으로 변형 또는 고객 맞춤화인데요. 소프트웨어 산업에서 주로 적용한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한 소프트웨어를 이 다른 약속이 유의적으로 변형하거나 고객 맞춤화를 한다. 그러면 합치는 경우죠. 네, 정리가 되시고요. 세 번째는 상호 의존도나 상호 관련성이 매우 높다. 그러면 합쳐야 되겠죠. 이걸 볼 때는 보통 별개로 이전할 수 있는지를 봤죠. 그래서 별개로 이전할 수 있다. 그러면 구별해야 되죠. 별개로 이전할 수 없다. 그러면 합치는 경우죠. 자, 이렇게 계약 측면의 구별까지 보셨고요. 그 계약 측면과 효익 측면을 모두 보고 종합적으로 판단을 해서 결론을 내려야 됩니다. 그래서 구별된다고 판단할 수 있는 경우라면 이 다수의 수행의무로 식별을 하게 되고요. 구별된다고 판단할 수 없다면 하나의 수행의무로 식별하게 되죠. 자, 2단계 수행의무의 식별을 여기까지 정리를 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